안녕하십니까. 우진오토모빌 고객 주차 안내 영상입니다. 우진오토모빌 본사 위치는 부산 기장군 장안읍 반룡산단 삼로 구십오 경동오토필드 일 층입니다. 자, 여기서 경동오토필드 첫 번째 입구가 하나 나오는데요. 고객님들께서는 여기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더 아래쪽에 고객 전용 주차장으로 가셔야 합니다. 여기서 쭉 내려가셔서 지하 삼 층에 도착하시면 표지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화면은 지하 주차장 지도입니다. 현재 위치는 주차장 입구입니다. 디코어 쪽으로 가셔야 가장 가까운 위치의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혹여 디코어 쪽 자리가 없다면 지도를 참조하셔서 디코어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 주차를 끝내시면 천장의 표지판을 잘 확인하셔서 디코어 엘리베이터 입구를 찾으시면 됩니다. 여기가 디코어 입구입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셔서 일 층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. 일 층 입구로 나오셔서 왼쪽을 보시면 바로 우진 오토모빌이 위치해 있습니다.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? 이번엔 영상 초반에 봤던 첫 번째 입구 앞에서 내리셨다면 우진 오토모빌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